소장 아직 오전
야, 뭐야, 뭐야, 뭐야. 어어어어어어어. 아, 아팠디. 아, 너무 아파. 아, 야메, 야메로.
밀자.
나이스. 얘 확킬 내고 그냥.
형 씨포 붙인 거 아니야 얘네?
아, 그런 무서운 소리.
어허.
앞에 야, 사람 있는데?
야 밀어.
한 명 쳤는데? 어, 누워있어. 옆에, 옆에, 옆에 누워있잖아. 이것도 뭐야? 아! <laughs> 여기 정면, 여기. 나, 넣었다. 라스트인데? 한 명 더 넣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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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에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야, 우리 왼쪽 바로 바로 옆에 있는데? 옆에 보이지? 야, 누워있는데 이거?
이리 가자.
으아! 야, 이디 온다? 야, 이거 뭐야 얘네. 아쉽구만. 어?
형민씨.
와, 발소리 못 들었으면 죽었다. 발소리 듣고
와, 샷건 씨. 야, 이 미친 새끼. 옥상 올라가기? 가능? 가능? 소리 들었겠다는데. 어? 씨포 던졌다.
피는 달아서 죽진 않, 않는 거리 같은데.
그럼
어씨.
야, 좆됐다 이거. 야, 좆됐어.
전상 한번 어때?
돈다. 돌아 돌아.
아.
안 돼!
야, 총이 개 많은데 여기? 뭐야?
또 자전거야?
야, 쟤네가 왜 샷건 들고 있는지 알았다. 샷건이 여기 왜 이렇게 많나? 여기 샷건이 뒤지게 많네.
지킴이들을 잘 벗어나야지.
그러니까 내리자마자 우리 쏘면 어떡해? 어, 지킴이들, 야, 벌써 보여. 내려가자마자, 야, 어, 내려, 야, 내리지도 않았어. <laughs> 에이, 개새끼들아. 너무하잖아요, 이건. 아, 아. 아, 아, 아. 응?
다른 팀이 왔어. 지금 필라가드 잡는 거 보이잖아.
그럼, 아!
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뭐야 지금 내 쪽에는.
뭐?
울타리 쪽에 있는데?
어, 야, 내려, 내려간다. 야, 나 사람 타고 내려간다.
버리고 갔네. 아니 이런.
<laughs> 야, 뭐 그, 아까 그거지.
으아.
안 돼.
얘들아.
오케이, 오토바이 탔어! 죽었어!
<laughs>
<laughs> 붕대 한 백오십 개 있으면 가능해.
야, 안에도 있네.
야, 다른 팀 왔는데?
들어가야 돼.
다 같이 가자. 근데 너무 다 같이 가면 또 파마치니까.
근데 안에 소대장이야 근데?
우와, 민씨.
야, 이 새끼 개쎄. 야, 소대장 존나 세. 아니, 소대장은 나오진 않아서 다행이다 그나마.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그냥 시야에 보이면 어?
어? 뭘?
아? 아니 나왔어 소대장 미친. 아니 이 새끼 왜 나와?
조심.
벌써 난다. 내 앞에 있다. 아, 야, 나 얘 저게 아닌 줄 알았어.
살릴 수 있나 이거? 저 업어올 수 있어? 아 힘들 것 같아.
아, 해볼게.
바로 바로 업어서 여기다 실어봐.
어, 엄폐가 없어 근데. 아, 내, 내려야 돼.
내려, 내려, 내려.
어! <laughs> 와우.
어, 저기. 한 명에 두 명.
이 층이야.
아니 낭만 포기 못해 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혼,
오, 또 잘 잘 까야 되지 않아?
나 혼자서라도 간다. Hey hey hey. 아니 이게 빈부격차인가?
미안 나 먼저 갈게.
존나 귀엽다.
미안.
가만히 있으면 뒤질 것 같냐? 아, 무빙해 무빙해.
영차, 영차, 영.
우리 일로 가자. 어, 야, 나 차 꼈어. 한 번만 쳐줘. 아니, 차 거기를 끊겼어.
<laughs> 양쪽에서 양쪽에서 치면 어떡해?
남들 축구공 개 잘 차는데 나는 어떻게 차는지 모르겠어.
그냥 발을 갖다 대면 돼.
그냥 발 대면 되는구나.
음, 바로 뺏어.
내 거야.
여기서 꺾어. <laughs> 꺾어.
개 멀리 차던데 점프해가지고.
꺾어. 그 타이밍 잘 맞춰야 되던데. 헤이야! 뭐야! 아, 아야! 아유, 우리 그냥 쓰레기밖에 없네.
넌 쓰레기.
아유, 씨.
밤이 개빠르.
육 배율, 육 배율 필요한 사람 육 배율.
It's me, it's me, it's me, it's me, it's me, it's me.
저 시체 안에 있어요, 시체. 내가 아까 사람 잡은 곳.
핑에.
너 어디서 잡았는데?
요 안에, 요 안에.
야, 근데 왜 어디, 이 시체가 어딨니? 내가 못 찾겠어.
에미사?
나 시체 못 찾겠어.
독박 난다 이거.
아니, 여기 위에 있다고?
준비하셔야 돼요.
어, 여기였는데. 저 여긴가?